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우리가 화재 안전 그 성능 기술 기준 가스계가 8월 개정이 되면서 8월 1일부터 시행되는 게 있습니다. 중요한 게 많아요. 여기서. 기술사도 중요하지만 관리사도 엄청 중요한 게 많기 때문에 요거 꼭 가져가셔야 돼요. 저번에 7월 1일 날 개정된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예. 그래서 제가 3시 반은 안 해드렸어. 여긴 고수반이니까 해드려야 되잖아. 고수반이니까. 그래서 주요 내용을 보면 집합관에 설치되는 안전장치의 작동 압력을 약간 개선했대요. 그 다음에 기동장치의 보호장치, 우리가 보호함 기준 생겼다 그랬죠? 그거하고 가스가 이제 안전장치로 나오면 그거를 옥외로 빼는 기준을 좀 신설했답니다. 그 다음에 배관이 우리가 그거 1차 측 같은 건 4메가파스칼이고 2차 측하고 저압은 2메가파스칼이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좀 강화시켰어요. 배관에 대한 사용기준 좀 개선했고, 그 다음에 가압 배출구 기준이 거의 다 삭제돼 버렸잖아요. 새로 정비를 다시 했습니다. 신설하고. 제일 중요한 거, 부취제 기준이 들어갔어요. 부취제. 네, 여기서 하나를 꼽으라 그러면 제가 하나를 뽑으면 부취제. 딱 하나만 뽑으나 부취제다. 그렇다고 딱 그것만 하시면 안 돼. 다른 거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할로겐은 중복이 많아요. 중복이 많은데 두 번째, 소화약제 설계 농도가 개선이 됐대. 요 설계하시는 분들은 되게 중요합니다. 예, 설계하시는 분들은 되게 중요하시. 나머지는 다 공통 비슷해요. 이산화탄소하고. 자, 그럼 어떻게 바뀌었냐? 한번 볼게요. 예. 그전에는 내압 시험에 0.8배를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했는데 지금은 내압 시험 0.8배가 아니라 배관의 최소 사용 설계 압력과 최대 허용 압력 사이 압력에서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설치한다. 약간 기준이 바뀌었고요. 이 안전장치를 통해서 나오는 가스는 반드시 별도 배관을 연결해가지고 옥외로 건축물 외부로 배출되게끔 돼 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기존에는 용전식이 있었나 봐요. 용전식이 안 된다 이거거든요. 근데 용전식이 뭔가 찾아보니까 열 있잖아. 열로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 열로 녹아서 이렇게 딱 작동하는 거야. 그래서 용전식이 그런 개념이니까, 예, 용전식은 안 된다. 그런 게 조금 특이한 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기동장치다 그러면 우리가 자동식 기동장치가 있고 수동식 기동장치가 있죠. 근데 제가 저번에 수동식 기동장치의 보호함 기준 새로 생겼다고 해가지고 그 성능인증 제품검사 기술기준 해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그 화재 안전기준이 바뀐 거야. 그 보호장치가 들어오니까. 예. 그래서 이 보호장치를 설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부저하고 벨 이렇게 경검이 올려라. 예. 이 성능 인증에도 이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화재 안전 기술 기준까지 치고 들어온 거죠. 그 다음에 옥외 설치할 때는 빗물이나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단락이 돼가지고 이게 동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빗물이나 이런 거에 영향 안 받게끔 좀 다 옥외 설치하는 건 중요하게끔 또 설치 기준이 좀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배관 같은 경우는 그전에는 4메가, 2메가 파스칼이었었는데 지금은 9.5, 4.5 이렇게 최소 사용 압력의 9.5 이렇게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잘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과압 배출구 같은 경우는 그냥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구조물 손상 등에 방지하기 위하여 과압 배출구를 설치해야 된다. 근데 이제 요거 좀 세부기 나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고려해야 된다 이거예요. 과압 배출구를 설치할 때에는 이 네 가지를 고려하는데, 누설 면적, 최대 허용 압력, 방출 시의 최고 압력, 그 다음에 설계 소화농도 유지 시간까지 들어갔어. 우리가 이거 소화농도 유지 시간 뭐예요? 설계 농도 유지 시간, 소화농도 유지 시간 같은 거죠, 그렇죠? 쇼킹 타임이라고도 얘기하죠. 쇼킹 타임. 예. 그 다음에 우리가 고체 연료제는 뭐로 돼 있어요? 소화 밀도 유지 시간이죠. 소화 밀도 유지 시간이랑 소화 농도 유지 시간이랑 똑같죠, 그렇죠? 같은 얘기예요. 예. 그런데 그 유지 시간이란 말이 없었는데, 쇼킹 타임이 없었는데 화재 안전이 계속 들어와. 지금은 여기서도 들어왔지. 고체 연료도 들어왔죠. 예, 쇼킹 타임. 예. 그래서 이게 꼭 과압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이 부압이라는 개념도 또 들어와 있어요. 부압도. 예, 과압만 생기는 게 아니라 부압도 생길 수 있으니까 부압에 대한 대책도 해라. 그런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부압이 생기는 약재가 몇 개가 있어요. 몇 개가 있는데, 세 개가 있는데, 뭐, 제가 그거까지는 또 말씀을 안 드릴게요. 예, 부압도 생기는 약재가 있다. 근데 불활성 기체나 이런 건 부압이 없어. 그냥 바로 가압인데 할로겐에서 이제 몇 개가 이제 부압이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부압까지도 좀 고려해야 된다. 그것도 제가 한번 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예. 항상 과압만 있는 거 아니다. 처음에 부압 생기는 것도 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번에 한번. 그리고 안전시설 등이 되게 중요한데 안전시설 계속 강화시킨다고 그랬죠, 제가. 그래서 부취제가 여기 들어왔어요. 그래서 부취제 발생기가 들어왔는데 설치 위치가요, 두 군데로 나눠져. 소화 배관에 설치하든지 아니면은 방어구역에 설치하든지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예. 그래서 소화 배관에 설치할 때는 선택 밸브 직후에 2차 배관에 설치하라 이거야. 방어구역별로. 그럼 당연한 거죠, 그렇죠? 예. 선택 밸브가 3개가 있으면 그 2차 배관 선택 밸브 직후에 설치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방어구역은 그냥 세부 기준은 없어요. 근데 이산화탄소 기동에 따라 약제가 방출되기 전에 먼저 부취제를 뿌리는 거죠. 그 방어구에. 그런 개념인 거지 세부 기준은 나오진 않다. 예. 그래서 그 다음에 할로겐은 이건 다 똑같아요. 1번 똑같고. 근데 약제량 산정이 좀 틀려요. 그 전에 우리가 안전계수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A급하고 C급은 1.2였어요. 1.2였고 B급은 1.3이었는데 지금은 C급이 들어오면서 이게 원래 1.2였잖아요. 근데 지금 A급의 1.35로 바뀌었어. 이게 바뀌었어. A급이 1.35. 요거 계산 문제로 나오면 꼭 주의하게 보셔야 돼요. 요거 꼭. 예. 근데 어떤 사람이 아니 왜 C급인데 C급의 1.35 아니냐, 이게 왜 A급의 1.35냐 그러는 거야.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C급 화재는 C급의 2.35여야 되는데 오타 아니냐 이게. 오타. 오타예요? 오타 아니에요. <laughs> 제가 오타 아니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전기 화재가 거의 과전류잖아요. 뭐 줄열에 의해서 단락이나 지락나면 과전류에 의해서 이렇게 열이 발생돼서 전선으로 화재가 나오고 아니면 가연물을 화재를 시키는 거죠. 가연물 발화시키는 거잖아요. 결국 타는 건 뭐예요? 타는 건 A급이 타는 거지. 전기 화재가 타는 건 A급이라고. 예. 근데 옛날에 왜 1.2냐? 옛날에 1.2는 그렇게 과전류가 흘려서 불이 나면 거의 차단기가 떨어지고 하니까 전기가 끊긴다고 보는 거예요. 통전 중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일반 A급 화재로 보고 1.2를 하면 되는데, 미국 기준 있잖아요. NFPA는 1.35라는 기준이 있었어요. 그 왜 그 기준이 있냐고 다 들어보니까 통전 중일 수도 있다는 거거든. 전기가 흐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전기가 흘러버리면 그 열이 엄청 과전류의 열하고 이미 붙어있는 가연물의 양하고 같이 시너지가 되잖아요. 그래 더 화재가 더 안 꺼진다 이거지. 그래서 더 높여버린 거예요. 35%를 더 준 건데 그 기준이 지금 우리나라 들어온 거예요. 통전 중일 수 있지 않냐. 그래서 C급 화재도 1.35를 미국 기준처럼 더 올려버린 거예요. 이해를 하셨죠? 예. 결국 C급 화재도 타는 건 A급이다. 예. 그 다음에 기동장치, 예, 요 기동장치 두 개 들어와 있고요. 과압 배출구 비슷하고. 그래서 관리사 문제 그럼 어떻게 바뀌었냐? 자, 보시면은요, 우리가 이산화탄소